인류의 조상 따라 바이칼 호수 건너 만주의
아이고, 오늘 달린 한겨울에 어째 개천에 빠져 내 산에 난리를 치시오.
누가 날 살리셨어?
도두는
거짓말 하셨단 말이야?
누님! 부처님께 거짓말을 하면 앉은뱅이가 될 터이니 이제 명심하시오.
이쪽 이거 예? 참 말 많이 그려. 나는 눈이 별일이 없는 놈이요.
다 같이!
따르릉 따르릉 한 번 더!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네 누나야.
모래 위에 발자국처럼 언젠가는 지워지겠죠. 사랑은 파도가 추억은 바람이 하나씩 지울 거니까. 감사합니다. 가슴에는 묻지 말아요. 밤 울며 떠난 길 돌아왔다고 못 본 채 하네, 못 본 채 하네. 반겨주려마. 예, 감사합니다.
깃발이 먼저 가야지.
드디어 그늘이네요.
예, 예.
너무 좋아. 아유, 고생하셨네요, 진짜. 빨리 우리 그늘로 가야 돼.
그러게.
네, 양식 집안에서 목 안 다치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러분. 네. 선생님. 태산이 높다 하늘 아래 매일 오다의 시로 유명한 조선 전기 4대 서예가인 양서원, 양백연, 양정, 양사길, 양만구 등 조선시대 문과 급제자와 무신, 문인, 의병장 등 조선 왕실과 인척관계를 맺은 인물도 있습니다. 세종 때 좌의공신 양상공 양조, 세종의 후궁 혜빈 양씨, 고종의 후궁 귀인 양씨 등을 배출한 문중이기도 합니다.
네, 여러분 박수로 함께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주 양씨입니다. 진주 소씨입니다. 시조는 신라의 개국공신 소벌도의 25세손 소알천으로 태종무열왕 3년에 알천은 선조 소벌도리가 꿈에서 지목한 진주 도사독으로 꿈대로 이거하여 진주를 관향으로 하는 진주 소씨의 문호를 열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소알천은 3세 등으로 재임하였으며 알천의 3세손 청주총관 소복서, 4세손 한주총관 소억자, 5세손 상주총관 소후준, 9대에 걸쳐 중흥을 이뤘습니다. 이후 고려말 상호군을 지닌 소이철, 배재학을 지낸 소세량 등이 있으며 현대에도 각계각층 많은 저명인사들이 활동하고 있는 문중입니다.
네, 청안 이씨 입장합니다. 청안 이씨는 중시조를 관리하는데 충훈공파의 시조 이양길과 충관공파의 시조 이한번으로 분파되어 있습니다. 대표인물로는 1414년 전라도와 충청병마절도사 병조판서를 역임한 이광경.
사람도 보여야지. 사람 안 보이지? 아니, 사이로 와요, 사이로.
정리 정돈하시고. 김치 안 해요? 찍으시고. 일반인들 이 안으로 들어오세요. 단체 사진 한번 찍게요.
힘차고 바르게 부끄럼 없이 시족의 영광 되어 민족의 횃불 되어 천하를 격동시키리라. 진주 소씨 후손이여.